부추를 베었거든요. 이거를 나물을 할 거예요. 이제 나물을 하는데 이거 물을 끓고 있어요. 그러면 여기에 소금을 한 꼬쟁이를 넣고요. 여기에 살짝 삶습니다. 데치는 거죠, 살짝. 숨만 죽었다 한번 빼시면 돼요. 너무 푹 삶으면 질겨요. 그래서 어, 숨만 이렇게. 그러면 찬물로 가서 헹굽니다. 그러면 요렇게 하시게 되면 드시기가 나빠요. 그러니까 여러 가닥씩 잡으셔서 딱 한 입에 들어갈 수 있게. 우리 파, 쪽파도 이렇게 하죠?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한 입에 딱 드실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묶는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꼭 짜, 짜주시고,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 쪽파 말듯이 마시면 돼요. 그럼 이제 양념을 준비할게요. 여기에 마늘 요 정도 넣고요. 이거는요, 파, 얼린 파예요. 이제 드시다가 남으면 얼려 놓으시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리고 홍고추 두 개.
자, 이렇게 됐죠? 그러면 여기에 집간장을 한 스푼 반 넣고요. 요거는 들기름이에요. 어느 분이 놀라셨대요. 이건 들기름입니다. 제가 짜서 이제 어, 요 병에다 담은 거요. 두 개. 그래서 여기다가 요렇게. 그래서 무칩니다. 그러면 간을 한번 볼까요? 어떤 맛인지. 음, 부추의 향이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. 이거는 부추는요, 너무 폭 삶으시면 질겨요. 그러니까 숨만 죽이면 됩니다. 숨만 죽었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식감은 쫄깃쫄깃해요. 아삭아삭이 아니라 쫄깃쫄깃합니다. 근데 너무 폭 삶게 되면 질기는 거죠. 근데 부추의 향이 너무 강하고 좋습니다.
요렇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십시오. 이게 부추나물입니다. 근데 부추의 향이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너무 푹 삶으면 질겨요. 그 대신 이거는 이게 좀 크게 말았거든요. 어, 조금씩 말으셔도 돼요. 한 입 크기 너무 크죠? 그쵸? 요렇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십시오. 그리고 너무 크게 말지 말고요. 조금씩 세, 세 가락씩 말으시면 돼요. 너무 많이 말면 입이 큰 사람들이나 드시거든요. 그러니까 세 가닥씩 말으시면 굉장히 맛있어요. 근데 아삭아삭은 안 해요. 아삭아삭 하면서도 약간 쫀득쫀득합니다. 쫄깃쫄깃이요. 아, 아시겠죠? 너무 크게 말지 말고 세 가닥씩. 저는 너무 크게 말았더니 입이 터질 것 같아서. 아주 부추의 향이 강하고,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들큰한 맛이 납니다. 그리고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드셔보십시오. 보현이었습니다.